자, 좋아. 다시 한 판. 좋아. 이번에 형이 복수를 해줄게. 너 또 이거 또 시작이지? 아까처럼? 좋아. 또 어떻게 둘 거야? 그거 뛰는 거? 좋아. 나도 뛰어 그러면. 여기 뛸 거지? 그럴 줄 알았어. 내 예상을 벗어나질 못해. 아까 형이 사활 못 봐갖고 마지막 판에 졌지. 형이 아니야. 지면 진 건 진 거야. 그런 거 이런 거 핑계 대면 안 돼. 그래. 아까 판은 형이 졌다. 리벤지 매치. <laughs> 와우. 놀랍군요. 아, 좋군요. 여기 33 지키는 거 33 들어가면은 짜증나니까. 야, 그건 나도 공감한다. 이거는 진짜. 나도 이렇게 두고 싶어 막. 이길 수만 있다면 그렇게 해서. 근데 그게 안 되니까 문제지. 이렇게 두면 못 이기니까. 뭐 이렇게 두군들 못 두겠니? 나도 그렇게 두고 싶은 때가 한두 번이 아니야. 뭐 이거 내려 빠져서 살게? 너 아까 판에도 계속 그렇게 꼼수만 노리고 해가지고 다진 거 포기 안 하고 그러고 있다가 어? 나한테 역전승했잖아. 내가 사활 못 봐가지고. 아, 내가 망했잖아. 그래서 이걸 늘어버릴까? 오케이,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이걸 중앙으로 띄워버린 다음에 이거를 협박하면서 그러면서 여기서 세력을 집어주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그거 선수 다 해가지고 완생을 만들어주면 어떡해. 나중에 뭔가 순할 생각을 해야지. 어? 안 그려?
그래? 그래? 단수 하나 쳐두고 맞고 여기 끊으면 늘어 뻗는다. 그래? 뻗어? 이어. 튼튼하게 이어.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여기를 막아야 되냐, 여기를 막아야 되냐, 이렇게 들어야 되냐, 이렇게 들어야 되냐. 이게 나을까? 이게 나을 것 같아. 여기 또 들여다보는 수 생기고 그러니까. 좋아. 그럼 나 이거 하나 젖혀둘래. 그렇게? 그럼 나 이렇게 도망갈래. 이거는 내가 젖힌 다음에 뭘 하려고 한 게 아니야. 그냥 젖힌 다음에 여기 끊으면 착착착 밀고. 야, 고수의 향기. 그 다음에 이거 들어갈까? 너, 아씨, 이거를 협공을 해가지고 뭐 어쩌자는 거야 이게. 이걸 잡으려고? 이걸 어떻게 잡으려고? 여기서 빵 따냄을 주는 거는 상관없지 않나? 에이, 하여튼 흠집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 그러면 자, 이렇게 띄어서 조금 펼쳐놓고 그래서 이렇게 두고 여기 찌르면 맞고 그 다음에 난 여기 들어갈 건데 호구. 그거 너 안 될 것 같은데? 여기 못 끊을 것 같은데? 끊으면 내 여기 그건데? 회돌인데? 그래, 알긴 아는구나. 회돌이 못 보고 딱 요거 못 봐서 딱 내가 이걸 잡았으면 <laughs> 아, 그랬으면은 머리가 맑아지고 상대는 상당히 당황해서 막 침투 들어가고 이렇게 되면서 내가 가뿐하게 정리하면서 끝! 이렇게 되는 건데, 아, <laughs> 아름다운 계획, 여러분. 상대방이 그거를 보는 바람에 아름다운 계획이 수포로 돌아갔습니다.
와, 야, 이런 거, 씨, 아까부터 계속 그러네. 여기 들어가 버릴까? 씨. 여기 세력 이렇게 줘놓고 여기 안 지키면 어쩌자는 거야? 어? 여기 이렇게 두텁게 지켜놓고 이것도, 어? 그렇게 하면은, 아, 그렇게 해서 넘어가기만 하겠다. 넘어가기만 하겠다. 넘겨줘야지 뭐 그거는. 근데 이게 넘어간다고 해서 사느냐? 응? 넘어간다고 해서 이게 사느냐? 이게 못 살 것 같은데. 내가 여기 입구자 가면은, 아, 여기 내려 빠지는 수가 있으니까. 오케이. 그래, 살았다고 치자. 여기도, 여기 넣으면은, 그건 안 되네. 오케이. 이거는 뭐 넘어갈 수는 없을 거고. 그러면 이런 거 붙여갖고 타개를 해버릴까? 붙여 타개? 아니야, 지금 붙일 타이밍이 아니야. 일단은 도망가야 돼, 나는. 못 살아있으니까. 도망을 가야 돼. 자, 일단 찔러서 흠집을 두고 막아주고. 그거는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단수 치면 여기 막고 막을 거야? 빵 따내면 어쩔 건데. 그렇게 둘 거야? 하나 막아두고 붙이고. 내가 여기 아까부터 붙이고 싶었는데 인제 붙이네. 아, 젖힐 거야? 빠져? 젖혀? 빠져? 그 다음에 여기 입구자? 음흠. 찔렀어. 그러면은 하나 끊어도? 끊어. 여기 막아야 되지. 아, 일로 젖힐 거야? 이렇게 단수 칠 거야? 단수 늘고. 이거는 안 되는구나. 그러면 일단 요거 잡고 살았구만.
살기만 하면 되지 뭐. 일단은 나도 한 칸 뛰고. 그러면 이렇게 위로 걸치는 걸 좋아하더라. 야, 이렇게 위로 걸치면 그냥 단순하게 한 칸 뛰면 내가 3-3이 비잖아. 그지? 좋은 수, 에이, 난 잘 모르니까. <laughs> 두텁게 이어. 내가 이긴 것 같으니까. 아, 또 기세가 부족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음, 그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쫓으면서 이렇게 쫓으면 밀고, 오케이. 이렇게 뛸까? 이렇게 뛰어. 그래서 여기 침투를 노리는 척을 해. 그다음에 여기를 막으면 입구자로 잡고, 아, 그러면은 침투를 해, 먼저. 그래서 자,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어떻게 둘 거야? 여기 붙여야 되는 거 아니야? 야, 그럼 형은 네 이거를 잡았다? 보여줄까? 이렇게 해서 너 이거 죽었다? 큰일 났네. 그걸 끊어서 이거랑 수상전을 하자고. 여기 세력이 좋으니까. 오, 그거 계획도 좋다. 야, 좋긴 한데 일단 쌍립 하나 해두고, 그 다음에 호구자리 급소. 오케이. 그러면 수상전에서 형이 이길 것 같은데? 아, 나 그래. 내가 이렇게 아까도 내가 이렇게 해서 다 이긴 거를, 아, 나 이씨. 아, 그랬던 거를 그냥 내가 마지막에 사활을 못 봐가지고 내가 대마를 잡히는 바람에. 그렇게? 그러면은 수상전에서 뭐를 해야 되냐 이거. 유가무가로 해버릴까? 단수. 일단 단수.
단수. 그냥 단순하게 메꿔가도 내가 이길 것 같은데. 단순하게 메꿔가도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아닌가? 내가 졌나? 하나, 둘, 셋. 막으면. 하나, 둘. 아, 내가 졌나봐. 또 수상전에서 졌나봐, 나. 아이고야. 여기서 역전의 빌미를 한번 마련해봐야지. 아, 이 인간은, 씨. 맨날 이거 수상전만 보고 사나, 씨. 아, 이거를 죽는 바람에. 아, 또 내가 우습게 봤어. 아, 또 우습게 보다가 또 나 또 수상전에서 또 죽었네, 이거. 근데 이게 막판이 아니라서 넌 여기 약점 때문에 형한테 졌어. 여기서 너무 망했어, 네가. 자, 형은 어? 이것도 잡을 거지만 이것도 잡을 거다. 몰랐지? 이거 여기 맹 이거 일단 사활을 협박을 해놓고 살려봐. 좋아, 살려봐. 여기 두면 살았네. 단수치고 늘고 단수치고 이렇게 두면 이렇게 두면 막으면 막고 젖히면 단수. 오케이, 이게 좋을 것 같다. 요 세 점을 잡으면 되니까. 막으면 끼워? 끼워? 네, 너 그럴 줄 알았어. 너 이제 큰일 났어. 너 이제 큰일 났어. 이거 세 점, 이거 세 점 줘야 돼. 이거 세 점 주면 내가 여기 따내고 여기로 가서 요거 패 걸어도 되고. 이제 큰일 났어, 너. 큰일 났어, 너. 이제 진짜 큰일 났어. 이거 죽었어. 아, 빨리 여기 살려. 까불지 말고. 그래. 여기 막어. 선수 좋아하잖아, 선수. 형이 봤지? 형이 내가 이거 세 점 잡는다고 했지, 아까. 어?
어쨌든. 자, 나 이거 참. 거기에서 또 수를 내시겠다. 어, 거기에서 또 수를 내시겠다. 좋지 뭐. 한번 내보세요. 해보세요. 수를 내보세요. 아, 내가 꼼수바둑인데 지가 막 꼼수만 내려고 그러다가 지가 성공해 막. 내가 이런 퍼포먼스 하는 거 좋아하는데 막 <laughs> 내가 꼼수바둑인데 지가 막 꼼수 내려고 그러고. 어? 뭔데 그거는? 아, 이거랑 수상전하게? 이걸 끊어버려야지. 그지? 자, 끊어둬야지 뭐 이거. 방법이 없네요. 끊어둬야지. 어쩌게. 아, 또 이거랑 이거랑 수상전하게? 아, 나 이번에는 수상전 못 져줘. 못 져. 그래. 이거 이제 그냥 놔둬도 이겼지 내가. 확실하게 봐야 돼 이거. 또 수상전에서 또 역전패 당해 나 씨. <laughs> 여기 두면. 됐지? 손 빼도 되지? 확실하지? 확실한 거지? 아씨 무서워라. 자, 이런 데 나갈까 이제? 좋아, 이런 데. 눈목자 달리기. 아, 나 일선 눈목자 비마 끝내기도 좋아하고 이렇게 눈목자 달리기도 좋아하고 뭐 이거 싫어하는 사람이 어딨어. <laughs> 진짜 머리가 맑아지지 이런 거 하나 하면은. 좋아.
출.
그러면 저쳐 있고 형세 판단. 자, 102 8.5집. 형은 지금 너보다 8.5집 유리하다. 이거가 죽었는데도.
형이 맨날 꼼수만 노리고 그러고 사는 사람인데 많이 해봤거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갖고 이거 수싸움을 해서 잡고 이거 주고 막 이런 거 주고 그러잖아? 그러면 지더라, 바둑은. 그렇더라고. 하하, 그렇게 그러면은 붙여? 붙여. 붙여! 좋아. 이거 붙이는 거 좋아. 이런 거 좋아. 이런 끝내기. 이런 끝내기. 너 하수들 엄청 싫어하지? 나도 엄청 싫어해. 이거 당하면은 진짜 미쳐버릴 것 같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에 역전패 당해. 막 이거 당하고. 그러니까
초읽기 두 번 남았습니다.
막 6단 이상 막 이런 5단 6단 이런 사람들은 막 치고받고 싸우는 재미가 없어. 막 이렇게 둔 다음에 두텁게 둔 다음에 막 끝내기 하려고 그래. 재미없게. 그게 뭐야? 형 이렇게 치받을 건데? 괜찮아? 그럼 나 이렇게 둘 건데? 괜찮아? 그럼 살아? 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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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laughs> 수읽기를 제대로 하고 네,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네. 아, 나이씨. 그 다음에 내가 둘게. 이거 찌르는 거밖에 없어? 아, 별거 없네. 씨. <laughs> 찌르고 어디를 끝내기를 해야 될까요? 끝내기를 어디를 해야 될까요? 이런 거? 이런 거? 이렇게 두면 단수. 끝내기 할 곳도 여기밖에 없네. 자, 끝내기 빨리빨리 합시다. 그게 뭐야? 나도 이거 도보자야. 단수 치면 단수 치고 여기 맞고 이렇게까지 끝내기 해버릴까? 이렇게까지? 이렇게까지. 아, 이것도 끝내기가 꽤 큰 끝내기가 되었을 겁니다. 내가 후수를 잡기는 했지만 그 다음 요거 밀 거지? 거길 밀 거야? 그래, 그럼 여기 막을게. 그리고 여기 밀어. 이제 거길 들 거야? 여기 막지 말고 여기 막아버릴까? 그게 그거네. 별 차이는 없네요. 거기 그렇게 해서 살리게? 그거 살 거 같아? 여기 두면, 여기 두면 그게 살 거 같아? <clears throat> 여기에서 수 내. 그럼 내가 아까처럼 또 역전패 당한 걸로 불개 선언해줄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근데 아까 같은 그런 건 안 된다, 여기는.
초읽기 마지막 한 번 남았습니다.
형이, 야, 아무리 수를 대충 보고 막 그렇게 사는 사람이어도 이거 하나 안 봐놨겠냐? 어? 아까 손 빼도 되니까 내가 손 뺀 거지. 찔러? 찔러. 그래, 찔러. 끊어? 빠져. 그래? 여기. 어쩔 거야? 이제 여기 둘 거야? 이렇게 단수 칠 거야, 여기? 여기 단수 쳐줘봐. 아, 이거 이제 이제 조익이 들어간다고? 그러면 막아줘야지. 이것도 뭐 끝내기는 끝내기니까. 그 다음에 아, 카톡에 카카오뱅크 10억 입금됐으면 좋겠다. 카톡 자꾸 오는데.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야, 너 마지막이야. 빨리 도. 시간패? 둘 데 없으면 시간패지 뭐. 진 거 같은데 이기고 싶으면 시간패 하는 거고. 그런 거지 뭐. 그지? 자, 그 다음에 야, 이걸로 끝인데?
초읽기에 들어갑니다.
다 뒀네. 이거 받고 이거 젖혀 있고.
저쳐 입고 내가 요거 하나는 끊어놔야겠구나.
하나, 둘,
아이고야, 메꾸고 메꾸고 글로 가면 안 되니까. 아, 뭐 나한테 끝내기로 역전한 거야? 그래서 끝까지 두는 거야? 불계 선언 안 하고?
하나, 둘, 셋,
아이고야, 그렇게 이거 어차피 끊어뒀어야 되는데 나 하나 이득 본 거 같은데 이거 네가 밀어줘서? 그지? 내가 이렇게 한 점 두 점 뭐 한 집 두 집 이런 거 득 보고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알지는 못하지만 어차피 이거 아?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이거 둘러싸서 먹게? 뭔데 그게? 손 빼도 되는 거 아니야? 젖히면 젖히고 형은 이것만 먹으면 되는데 그러면 손 빼도 되지.
하나, 둘,
안 받아. 그냥 끝내기 할래나. 안 받고. 그걸 뭐 받아줘야 되는 거야 내가? 그냥 끝내기 할 거야. 따 빨리. 그러면 내가 어? 진짜 나 이번에는 카톡이 아니라 문자야. 와, 내 통장에 10억 입금됐다고 문자였으면 좋겠다. 빨리 은행 빨리 가서 찾아가라고 막 그랬으면 좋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러면은 이거를 그냥 때려버리면 끝나는 거지. 여기를 둘까? 여기를 둬도 되는 거지.
초읽기 두,
그러면 유가무가니까 이거를 메꿀 수가 없어. 그러면은 내가 끝내기 득 본 거지. 와, 나 계속 끝내기에서 득 보고 있어. 차이가 점점 더 벌어져. 이것도 수상전 가게 또 아까처럼 수상전으로 역전시키려고?
하나, 넷,
아, 또 메꾸니까 왠지 수상전 같잖아 꼭.
아주 수상전 전문이야, 아주. 어? 근데 형은 한 번 당하지 두 번 당하지 않는다? 왠지 알아? 형도 어느 정도 지능은 있거든. 자, 이제 끝났지? 걔가 할까? 걔가 하자. 걔가 안 해? 계속 시간 끌 거야? 그래, 걔가 해야지. 어봐! 형이, 야, 형이 12.5집 이겼어, 야. 어? 까불지 마, 다음부터. 또 한 판 안 둬? 한 판 더 신청해. 왜? 야, 1대1이니까 끝장을 봐야지. 3판 2승.